축산 농가에서는 가축 분뇨를 처리하는 것이 늘 골칫거리인데요. 지역의 한 대학이 가축 분뇨로 액체 비료를 만드는 기술을 개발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보도에 황재락 기자입니다.
흑돼지 오천오백 마리를 사육하는 한 축산 농가입니다. 이곳에서 발생하는 가축 분뇨는 매일 이십오 톤가량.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가축 분뇨 해양 투기가 금지된 이후 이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이 적지 않습니다.
특히 비 오고 이리 흐린 날은 정말 주변 옆에 농가들한테도 미안하고 이 냄새가 제일 고민입니다.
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산학협동으로 개발한 가축 분뇨 액체비료 제조 기술은 특허받은 분출구를 활용해 산소를 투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미생물을 넣지 않고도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발효하면 가축 분뇨 악취가 대부분 사라진 액체 비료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
이젝터라는 새로운 부품을 도입해서 이 장치를 소음도 없고 악취도 없고 유지비 측면에서도 저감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장치라고.
일 년 동안 시범 운영 결과 기존 액체 비료 제조 기술과 비교하면 생산 기간은 삼분의 일로 단축하면서 비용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. 미생물이 풍부한 액체 비료는 축사 내부에 순환시켜 청소 등 환경 개선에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. 시설 보급을 위해서는 농민들의 인식 개선과 함께 국비나 지방비 지원이 필요한 상황. 산청군은 이번에 개발한 액체 비료 제조기를 지역 축산 농가에 보급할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황재락입니다.